네, 다음은 오늘 의사일정 제삼 항입니다. 전라남도 여수 순천 십일 구 사건 민간 희생자 위령사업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본 조례안은 여수 출신 경제관광위원회 예, 강정희 의원 등 오십일 명 의원이 발의한 의안입니다. 대표 발의하신 강정희 의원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수 출신 강정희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기획행정위원회 위원장님과 위원님 여러분, 오늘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전라남도 여수 순천 십일 구 사건 민간인 희생자 위령사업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본 조례안을 제안하게 된 배경입니다. 어, 삼일 혁명과 대한민국 정부 수립 백 년을 맞는 올해는 더욱 엄중한 무게로 역사적 의미를 되새겨봅니다. 촛불로 시작된 우리의 역사가 평화통일의 거대한 용광로로 승화될 것인지 적폐의 반격에 속절없이 꺼주고 말 것인지를 선택하고 결정해야 하는 우리의 시대적 사명이 숙제로 남아있는 지금입니다. 칠십일 년 상처를 이제는 아물게 할 특별법 제정을 마무리해야 하는 숙제가 우리에게는 남아있습니다. 칠십일 년이라는 세월 동안 국가폭력이라는 엄청난 비극으로 트라우마에 고통받고 있는 도민과 전남도의 아픔을 해소하기 위해서 역사를 바로 세우는 의미 있는 진척이 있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특별법 제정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특별법이 제정되기까지 적어도 도, 도민 대의기관으로서 우리 도의회가 마땅한 일을 했다는 평가를 받아야 하고, 또 가장 큰 역할과 책무를 느끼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하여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구일에 발생한 여수 순천 십일구 사건 칠십일 주년을 맞아 무고한 민간인 희생자의 피해자의 희생자, 희생을 추모하고 민족의 아픔을 치유하여 평화와 인권 회복에 기여하고 특별법 제정에 마중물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며 이 본 조례안을 제안하게 된 배경입니다. 조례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안 제삼 조는 민간인 희생자에 대한 추모 및 위령사업 지원 시책을 마련하고 시행하기 위한 전라남도 지사의 책무를 명시했습니다. 안 제오 조는 국가기관이 진상조사를 통해 지방자치단체에 공고한 사항 등 지원 대상 및 업무를 판단하는 기준을 구체화했습니다. 안 제육 조는 민간인 희생자의 아픔을 치유하는 인권 증진 및 화해 조치를 위한 위령사업 및 자료 발굴 등에 대한 지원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존경하는 위원님 여러분, 제가 설명드린 전라남도 여수 순천 십일구 사건 민간인 희생자 위령사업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칠십 년이 지나도록 언제, 어디서, 무엇 때문에 죽임을 당했는지도 몰라서 제사조차 지내지 못하는 피해자 유족들의 절규가 있습니다. 이번 조례 제정을 통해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 효과와 동시에 역사적 진실 규명과 억울한 희생자들의 명예회복은 물론 유족의 아픔을 치유하는 계기가 되도록 제정하는 조례임을 감안하시어 원안대로 심사 의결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조례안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